아, 요번 시간에는 그 문피터님 모시고 퍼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퍼터는 초보자분들도 무조건 처음부터 피팅하는 게 좋습니다.
아, 퍼터는요?
네, 네, 퍼터는 뭐 피팅할 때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죠?
아, 예. 예.
근데 자기가 쓰던 거 갖고 오시면 제가 그냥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비용이 발생된다면 그립 정도 바꾸게 되면 비용이 들겠죠.
어, 어. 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립이 왜 중요하냐면요.
어. 예. 예.
네, 어, 다른 것들은요, 손의 롤링이 저 로테이션이 저절로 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내 몸의 움직임과 같이.
그렇죠.
근데 두꺼우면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뭔가, 뭔가, 뭔가 돌릴 때 두꺼우면 돌리기 되게 힘들죠.
예.
조금은 도-, 돌리기 쉽죠.
예, 예. 네.
퍼터는요, 자기 손보다 조금 크게 잡는 게 편할 겁니다. 네, 초보자시라면.
음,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퍼터 그립은 일반 그립에 비해서 좀 두꺼운 거를 선택을 해라.
네.
예.
그 다음에 길입니다.
예. 예. 그러면 제가, 예.
퍼터는요, 자, 일단은 잡아 왔다 갔다 와서 해보시죠.
제가 한번, 월, 월, 예.
예, 뭐 서서, 가까이 서서 해볼게요.
예. 예.
가까이 서서 퍼팅하는 사람들은 뭐 짧아져야 되고 길어져야 되는데 자기한테 맞는 길이 일단 체크하십시오.
저는 이 정도예요.
됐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줄게요. 그러면 여기에 주연 선생님한테 맞는 퍼터 길이가 나오네요.
아,
삼십삼 점 이오 정도 전체 길이가 네, 삼십삼 점 이오.
삼십삼 인치? 예. 예.
바닥부터 그립 끝까지 깁니다.
아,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라이각이에요.
예.
음. 자, 퍼터가 만약에 라이각은요,
라이각은 뭐예요?
예.
바닥에 놓여있는 요 각도를 라이각이라고 그러는데, 어, 일단은 먼저 주연 선생님 거 퍼터 한번 들어보실게요.
아, 아, 제 퍼터요?
네.
예, 제 퍼터요?
헤, 라이각이라는 게 퍼터 헤드하고 샤프트하고의 요, 요 사이의 각도?
네. 네. 샤프트하고 여기 요 각도입니다. 라이각. 예.
아,
음, 그게 라이각.
네.
아,
그래서 업라이트, 업라이트 하는 거는 이게 이렇게 들려있는 게 업라이트.
예.
그럼 이렇게 들려있는 것들을 내 손에 맞게 들게 되면 헤드가 많이 들겠죠.
아, 예. 아, 그렇죠.
네.
이렇게. 예.
근데 주연 선생님 거는 지금 뭐 약간 많이 이쪽에 안에 좀 들려있죠. 네.
예, 예.
여기는 아예 안 들어갑니다.
예.
퍼터는요, 이렇게 들려있게 되면 제일 큰 문제가 뭐가 되냐면 다쳐 맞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아, 예.
아, 이렇게 닫혀 맞지.
근데 네, 자기도 모르게.
아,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조정을 직접 해드릴게요.
예, 예.
그 다음에 캐리 편하게 하시고요.
예.
근데 본인이 제가 이렇게 세워놓을게요.
예. 예.
자, 세웠죠. 자, 라이각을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예.
그리고 자기가 제일 편한, 네, 그리고 요 라이각도 바뀌죠.
아, 그러니까 물방울이 막 왔다 갔다 하네.
어.
네, 제일 편하게 잡으셨습니까?
예, 바뀌어요.
네, 예.
예, 예, 좀 편해요.
제가 고정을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라이각이 몇 도인지 볼게요. 이 정도 라이각이 회원님한테 맞는 라이각입니다.
아, 아.
지금 몇 도인가요, 그럼 지금?
자, 제가 이제, 근데 아까랑 똑같이 육십사 도 정도, 네,
육십사 도?
육십사 도?
네, 그 정도 될 겁니다.
예.
네, 이 측정 장비로 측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헤드가 이 누워있는 각도 있죠.
음.
이 각도를 로프트라고 합니다.
예.
이 로프트 각도를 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를 잡았을 때 이렇게 기울어지는 각도가 lie라고 그랬죠.
예. 예. 라이 각도.
lie 각도 잴 수 있고요.
예.
보통 드라이버를 딱 놓게 되게 되면 자기가 놨을 때 어, 이렇게 닫혀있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스퀘어, 직각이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열려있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죠.
예, 예.
예, 그것도 잴 수 있는 페이스 앵글이라고 합니다. 그게. 그러니까 페이스가 열려있나 닫혀있는 앵글을 잴 수 있는 측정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아, 페이스 앵글. 아.
음, 자, 주연선생님, 그러니까 날아라님의 퍼터가 어떤 각도를 갖고 있는지 먼저 측정을 한 다음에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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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먼저 측정 장비 좀 설명드릴게요. 저희 회사에서 가장 비싼 장비이자 정확한 장비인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한번 놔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잘은 모르겠지만 잘 안 나오시죠? 네, 구십 도.
그러니까 측정 장비 중가 지금 하는 게 lie각하고 로프트 각도, 그다음에 페이스 앵글 세 가지를 측정하는 장비네요.
예. 네, 로프트 앵글. 네, 그 정도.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주연선생님 퍼터의 페이스 앵글하고, 아, 페이스 앵글과 퍼터는요, 거의 스퀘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네, 이제 lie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주연선생님한테 맞는 lie가 아까 육십사 도 정도 된다고 그랬죠?
네. 아까 치면 육십사 도.
네. 근데 어차피 조금씩 조금씩 바뀌니까 한 번에 맞출 건 아니고 하면서 조정을 해드릴게요.
예. 예.
어, 나도 퍼터 갖고 올걸.
자, 로프트도 재볼게요. 오디세이가요, 아마 제원상에 이게 아마 삼 도나 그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예. 예.
삼 점 오 도나.
일반적으로 퍼터의 로프트 각도가
네.
예.
보통 기성체들이요, 이 도에서 사 도 정도 사이가 돼 있지 않나요?
네. 네, 맞는데요. 이 도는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아, 이 도.
네, 아마추어분들이라면.
어.
너무 쓴 건가요?
네, 너무 섰고요. 쉽게 말해서 필드에 나가셔서 우리나라 골프가 시합 잔디는 되게 짧게 깎잖아요.
네.
그렇죠.
그린은.
예.
근데 우리가 그냥 하는 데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자라다가 중간에 짧고 그랬지만 깁니다. 이 긴 상태에서 우리가 당구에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오버스핀을 먹는 거 오시라고 그러나요? 예,
직진성의
어, 예.
네, 위에
예.
스핀,
예.
저는 스핀 오시 다들 알아들죠?
오시라고 그러죠.
예, 예.
네, 오시가 많이 걸리면 문제가 많이 됩니다. 퍼터.
아, 아.
의외로요. 처음부터 오시가 많이 걸려요. 왜 그러냐면 퍼터를요 조금 세게 치면 자기가 왼쪽에서 스스스스 소리 나는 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퍼터를 좀 세게 했을 때 소리가 굴러가는 볼 소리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없죠.
없어요?
<laughs>
아마추어분들 의외로 많던데. 왜 굴러가는 소리가 나냐면 당구는요 바닥 저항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음.
바닥에.
음,
그래서 당구공은요 오시를 주게 되면 아예 그대로 그냥 제대로 굴러가요.
그러니까 전진 스핀을 줬을 때.
음, 이때. 근데요 골프공은요 로프트가 이 도밖에 안 되죠. 어택 앵글 올라가면서 맞죠?
예.
네.
그러면 볼은 처음부터 뜨지 않고 오시가 먹을 거 아닙니까?
예.
잔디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아.
We risk delofting it too much, the balls are gonna hop up on top of the grass and roll right away.
Okay, so we can see here that I hit down into the ball. This is the indentation where the ball initially hit the ground, and then it hopped up into the air and didn't land until all the way up here. Now then it hopped up again here, here, here.
가장 skid 구간이 긴 게 오십입니다. 백스핀보다요. 퍼터는.
음.
대부분 잘못 생각하신 게 어, 처음에 뭐 백스핀 말고 먹어서 미끄러졌다가 굴러갈 것 같죠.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로프트 낮은 거 쓰잖아요.
네.
아예 뜨지도 않거나 잔디에 잠겨 있는 상태에서 앞굴림이 걸리게 되면 우회로 볼은 잔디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갑니다. 통통통통 튀면서.
음.
백스핀 걸리면 별로 안 튀어요.
음.
백스핀 걸리면 한 번 정도 튀었다가 그냥 굴러가는데 옷이 먹으면 볼이 약간 튀는 느낌 들고 소리 나는 것들 있죠. 대부분 옷이 먹어서 그래요. 로프트 이 도는 쓰지 마세요. 웬만하면 그냥 삼 도 정도 쓰는 게 좋습니다.
삼 도.
잘 보십시오. 일반적으로 뭐 볼이 맞는 순간에 각도는 일 도로, 영 도로 가도 돼요. 영 도로 가도 되지만 맞는 순간에 잔디에 잠겨 있는 볼이 살짝 떴다가 떨어지면서 굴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아요.
음. 아.
근데 이 로프트 이 도죠.
예.
또 터미널 올라가면서 맞죠? 테레 보고 그 다음에 핸드 퍼스트 해요. 마이너스 이 도로 맞잖아요.
예.
그러면 잔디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아.
근데 로프트도 조정.
아, 그러니까 스크린에서 그 퍼팅, 연- 퍼팅을 하는 거하고는 그래서 그 시- 실제 필드하고 퍼터 굴러가는 게 되게, 퍼팅공 굴러가는 게 되게 다른 거네요.
네, 틀리게. 네. 그 다음에 skid라고 이제 미끄러지고 하는 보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어떨 때는 라이를 빨리 탈 때 있어요.
네.
내가 다음 홀에는 또 라이를 늦게 타요. 그거는요, 손의 위치가 잘못돼서 로프트가 잘못됐을 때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라이를 탈 것 같아요.
음.
근데 오시가 많이 먹거나 잘못해서 뭐 볼이 뭐 많이 미끄러져요. 미끄러지는 구간에서는 라이를 안 탄다고 보셔야 돼요.
그죠?
음.
그러니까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딱 밟았는데 쭉 미끄러진 거는 라이 안, 타, 안, 안 꺾이잖아요.
네.
퍼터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손의 위치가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아마추어 분들이 퍼터 잘하려면요, 어드레스 때 손의 위치하고 로프트 각도 체크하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지금 보시면 주연선생님 퍼터와요. 음, 일단은 라이 각도 좀 볼게요. 정확히 좀 볼게요. 네, 라이 각도 꽤 크네요. 칠십일 도입니다. 칠십이 점 이 도. 로프트 좀 볼게요. 정확히 볼게요. 로프트 삼 점 이 도.
삼 점 이.
네, 뭐 가장 이상적인 로프트예요.
음.
뭐 근데 손의 위치에 따라 또 틀려지겠죠.
예.
그래서 약간 핸드 퍼스트를 치시는 퍼터가 편하시면 로프트는 더 커져야 됩니다. 이제 제가 조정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서 바로 조정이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아, 좋아라.
나 라이 조정 한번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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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 효, 효.
자, 라이 한번 다시 체크해 볼게요.
예.
네, 라이를 맞춰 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 아까 칠십일 도인가 칠십이 도였죠.
예, 예.
네, 오십, 육십오 점 구 도로 했는데요.
예.
네, 다시 한번 이제 어드레스 체크하면서 그렇게 다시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네, 너무 많이 꺾게 되면 또 로프트도 좀 바뀌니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아, 방송 찍으러 왔다고 완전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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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보시면요.
<laughs> 예.
아까 삼 점 이 도였죠.
예.
네, 조금 이게 라이를 꺾을 때 제가 지금 급히 꺾다 보니까 로프트도 바뀌고요.
예. 아. 아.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라이만 조정하면 로프트를 안 바뀔 것 같죠?
예. 예.
같이 움직입니다.
아.
네.
저희 그 라라골프 유튜브 구독하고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고요. 주변에도 많은 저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